아울러서 2절 이지요. 청원경찰 정의하고 신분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일반적으로 청원경찰이라고 하는 것은 자 보시면 자, 우리 일반 경찰하고 비교를 드리면 자, 일반 경찰은 우리 경찰 공무원법의 적용을 받는 것이죠. 경찰 공무원법의 적용을 받는다. 대상 자체는 국민 전체를 위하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적인 경찰 업무를 처리하는 경찰이 일반 경찰이다. 그렇게 봐두시면 돼요. 그래서 경찰 공무원이다 할 때 우리 보통 말하는 일반 경찰은 경찰 공무원법에 적용을 받고 또 국민 전체를 위하는 것이죠. 또 일반적인 경찰 업무, 즉 업무를 처리하는 경찰을 의미합니다. 우리 청원경찰의 정의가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우리 청원경찰 정의를 체킹을 할 겁니다. 일반적으로 청원경찰 정의를 하는 것은 일반적인 정의가 보이죠? 우리 청원경찰법에 의해 가지고 청원주입니다. 청원주. 일반적으로 시설이나 사업장에 그 운영자라든가 설치자 뭐 이런 자 청원주가 될 건데요. 청원주가 경비를 부담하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배치된 경비구역 내입니다. 또 경비 업무만을 담당한다. 그런 경찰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런 경비 업무를 담당할 때 경찰 업무를 보는데 그 경비구역 내에서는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따른 경찰관 직무를 제한적이지만 행사한다. 자, 그래서 일단 청원경찰은 청원주가 경비를 부담하고 아울러서 경비구역 내입니다. 이렇게 제한적인, 즉 장소적인 한계가 있고요. 또 업무적인 한계는 경비 업무만 보는데 그때 경비 업무에 관한 것은 우리 경직법에 따른 경찰관 직무상이 있거든요. 자, 우리 경찰관 직무집행법, 자, 앞으로 줄여서 경직법이라고 부를 겁니다. 그런 경직법의 직무를 제한적으로 수행하는 경찰, 이게 보통 청원경찰의 일반적 정의다. 자, 우리 법상 정의를 보게 되면 자, 청원경찰이라는 것은 국가기관 또는 공공단체 나오죠. 또 그 관련해 있는 중요시설 사업장이 보입니다. 또 국내 주재하고 있는 애국기관, 또 그 밖에 우리 부령으로 정하는 중요시설이나 사업장 또는 장소죠. 자, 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기관의 장, 자, 또는 시설 사업장의 경영자, 자, 경영자가 보통 이제 청원주 생각하시면 돼요. 그 청원주가 경비를 부담할 것을 조건으로 하는 것이죠. 경찰의 배치를 신청하게 되면 그 경비를 담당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배치하는 그런 경찰이 청원경찰이다. 그래서 포인트 자체는 일반적으로 청원경찰은 경비 부담을 청원주가 하는 것이다. 또 일반적으로 경비 업무라는 업무를 행사하는 데 있어서 장소적 한계는 우리 경비구역 내에서만 한다. 이렇게 봐두세요. 그래서 뭐 국가가 경비를 부담하는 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청원주가 경비를 부담한다. 또 장소적 한계는 경비구역 내다. 경비 업무를 합니다. 그리고 업무하는 범위 내에서는 경직법상 경찰관 직무가 어느 정도 적용이 된다. 다 적용된 건 아니죠. 그래서 제한적으로 적용되는 그런 경찰 업무를 청원경찰이라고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청원경찰의 신분에 관한 문제가 나와 있죠. 자, 신분입니다. 자, 신분 자체는요. 보통은 아까 제가 절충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 공무원으로 보는 경우도 있고요. 또 공무원으로 보지 아니하는 경우도 있다. 일반적으로는 민간인 신분으로 보는 게 보통이지만 업무 처리하는 과정이나 기타 관련된 사안에서 공무원으로 보는 경우도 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공무원으로 보는 경우는 이렇게 보세요. 자, 청원경찰을 공무원으로 보는 경우입니다. 자, 두 가지 경우를 일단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형법이나 법률에 따른 벌칙을 적용할 때 나와 있죠. 우리 형법이나 벌칙을 적용할 때는 공무원으로 봅니다. 그래서 우리 형법 규정이나 또는 벌칙을 적용할 때입니다. 곧 이 말은 일반적으로 공무원에게 인정된 뇌물죄라든가 이런 걸 적용할 때, 또 벌칙 적용할 때는 청원경찰도 공무원으로 봐가지고 뇌물수수라든가 이런 것, 또 공무원의 일반적으로 독직 금지가 있죠. 그래서 가두거나 막 이런 거, 이런 걸 전부 다 못하게 하는 그런 걸 적용할 때는 우리 공무원으로 본다. 이렇게 봐두시고요. 자, 또 있다면 일반적으로 국가기관이나 내지는 우리 지자체입니다. 자, 국가기관이나 지자체 근무하는 청원경찰입니다. 자, 여기에 근무하는 청원경찰이 자, 직무수행 중 고의과실로 불법행위를 저질렀다는 이야기죠. 자, 보통 우리 공무원이 직무상 불법행위를 저질렀을 때 국가배상 책임이 인정되잖아요. 자, 근데 국가 지자체 근무하는 청원경찰이 만약에 손해를 발생시켰다. 고의 중과실로, 자, 고의나 과실입니다. 자, 고의나 과실로 손해를 끼쳤다는 이야기죠. 이럴 때는 국가배상법이 적용이 됩니다. 자, 이게 적용된다면 공무원의 성격으로 본다는 의미입니다. 자, 대신 자, 국가 지자체 근무하는 청원경찰이 아닌 경우, 자, 여기에 근무하지 아니한 경우는 일반적으로 민법상 손해배상이 적용되거든요. 그래서 민법상 손해배상 책임이 적용된다는 것은 민간인으로 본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이런 경우는 공무원으로 볼 수 있다. 자, 그러면 이런 경우를 빼고는 공무원으로 보지 아니한다. 자, 그래서 나와 있죠. 청원경찰은 형법이나 벌칙 적용을 하는 경우, 또 청원경찰 청원경찰 시행령 특별히 규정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공무원으로 보지 아니한다. 그래서 기본적 청원경찰 신분은 민간인의 성격을 띠고 있지만 일부의 경우에는 공무원의 성격을 인정하기도 한다. 그렇게 정돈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약간 절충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취지로 이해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청원경찰의 직무사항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지요. 자, 우리 직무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먼저 직무의 감독 주체하고 범위가 나와 있죠. 자, 일반적으로 우리 법 3조 내용입니다. 자, 보통 우리 청원경찰의 직무의 감독을 누가 할 거냐? 자, 이 문제죠. 자, 감독 주체는 한마디로 우리 청원주하고 우리 경찰서장이 감독한다. 이렇게 봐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청원주하고 경찰서장입니다. 그래서 청원경찰은 우리 청원경찰의 배치 규정에 따라서 배치 결정을 받은 자, 일명 청원주죠. 청원주. 또 배치된 기간 내지는 시설사업장 구역을 관할하는 관할경찰서장입니다. 그래서 일반점들 관할경찰서장의 감독을 받습니다. 청원주나 경찰서장의 감독을 받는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네요. 자, 우리 청원자 배치에 관한 내용은 또 뒤에서 나옵니다만은 우리 4조 참고조항으로 정리를 했네요. 일반적으로 청원경찰 배치 받고자 한다. 그럴 때는 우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우리 시도경찰청장이 있죠. 배치 신청을 해야 됩니다. 배치 신청을 해야 될 것이고, 시도청장은 배치 신청을 받으면 지체 없이죠. 자, 지체 없이 배치 여부를 결정해서 통지해 줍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자, 시도경찰청장은 자, 우리 그 경영자나 내지는 기관장이죠. 자, 청원경찰 배치할 것을 요청할 수도 있다. 이렇게 봐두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 청원주라고 하는 청원경찰 배치받으러 간 자, 한마디로 청원주라고 그냥 줄여서 보겠어요. 청원주가 우리 시도경찰청장입니다. 자, 물론 이 권한은 뭐 경찰서장이 많이 위임은 되어 있습니다만은 우리 법상으로는 시도경찰청장이에요. 자, 배치받고자 할 땐 배치 신청을 한다는 이야기죠. 신청. 자, 그러면 지체 없이 배치 여부를 결정해 가지고 일종의 통지해 줍니다. 알려야 된다고 나와 있죠. 신청인에게. 그러면 일반적으로 시도경찰청장은 배치 신청이 들어오면 지체 없이입니다.
지체 없이 배치 여부를 결정하는 거다. 자, 그래서 신청에 의해서 배치할 수도 있고요. 또 3항의 내용은 뭐냐면 시도청장이 배치할 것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관장이나 내지는 시설사업장 경영자에게 청원경찰 배치를 시도청장이 직접 요청할 수도 있다. 그래서 하나 봐두시면 되겠다. 그래서 우리 청원경찰 직무감독은 일단 청원주하고 관할경찰서장이 직무상 감독 주체가 된다. 자, 봐두시고요. 자, 직무 범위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청원경찰은 청원주하고 배치된 기관시설사업장 구역을 관할하는 경찰서장 감독을 받고 청원주하고 관할 경찰서장의 감독을 받습니다. 자, 그 경비구역만이죠. 경비구역만의 경비를 목적으로 하는 겁니다. 자, 필요한 범위 내에서 경직법상 경찰관 직무를 수행합니다. 우리 경찰관 직무집행법이죠. 일단 경찰관 직무사항을 수행한다. 물론 전부 다 하는 건 아니고 이것은 제한적입니다. 자, 제한적이라고 하는 것은 직접 할 수 없는 것들도 많아요. 자, 보시면 자, 우리 경직법에 나오는 경찰관 직무범위, 우리 경직법 2조에 나와 있죠. 8가지가 나옵니다. 자, 국민의 생명신체 재산보호가 나와 있죠. 국민의 생명신체 재산보호입니다. 또 범죄 예방, 진압 및 수사가 나와 있죠. 자, 이 부분. 일반적 청원경찰은 예방활동은 할 수 있는 건 당연합니다. 이제 진압 및 수사, 한마디로 체포하거나 수사활동하는 것. 자, 이것은 여러분 우리 청원경찰 할 수 있는 업무는 아니죠. 이런 거. 자, 피해자 보호 이런 것도 전부 다 수사기관이 해야 될 문제입니다. 자, 대신 경비 업무는 보겠죠. 또 국민생명에서 당연히 들어갑니다. 들어갈 것이고 경비 업무들 봅니다. 자, 주행사 경호 같은 것도 이것도 전부 다 우리 따로 경호처가 있거나 또는 일반적인 우리 경비경찰 업무 등에서 담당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청원경찰 직접 개입할 부분은 별로 없다. 청원경찰 주로 이제 경비 쪽 업무만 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또 자, 나머지 공관에 대한 위험 예방과 대응을 위한 정보 수집 작성 배포, 교통단속, 자, 이 부분도 교통단속이나 교통위해 방지도 직접 청원경찰 담당하는 건 아니죠. 하지만 사업장 내에서 위반 사실이 발생되나 그럴 때는 바로 우리 경찰관에게 인계를 하면 됩니다. 경찰 공무원에게 인계를 하면 되는 부분이다. 직접 단속하고 직접 우리 청원경찰이 흔히 사람들 벌금 스티커란 말 쓰죠. 그래서 그러면 과태료 분납하거나 과태료 내지는 일반적인 통고 처분하거나 그런 것을 청원경찰 하는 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런 거.
또 애국청매와 국제교 국제협력 부분도 그렇죠. 이건 청원주 영역이들. 하지만 기본적으로 제한적이지만 경직법에 따른 경찰관 직무에 관한 규정이 준용됩니다. 그래서 제한적이지만 적용이 된다. 이렇게 받으셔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문제상에서 경찰관 직무에 따른 모든 경찰관 직무를 수행한다면 틀려요. 모두 수행하는 게 아니라 제한적으로 수행한다. 이렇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경비